농사와 관련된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유박을 사용했을 때 과실의 색깔이 안 난다는 게 사실인가요?
사용하기 편리하고 뒷심이 좋아 삼십 년 이상 사랑받아왔던 유박비료가 과수의 색깔을 내는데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사실일까요? 진실을 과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수는 색깔을 어떻게 내는 걸까요? 과수의 착색은 주로 안토시아닌이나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색소 성분이 형성되면서 나타납니다. 안토시아닌과 카로티노이드는 어떤 조건에서 합성될까요? 안토시아닌은 빛의 강도, 온도, 과실의 당 함량 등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잎이나 과실이 충분한 햇빛을 받으면 색소 형성이 활발해지고 낮은 온도에서 안토시아닌 합성이 증가합니다. 가을철 잎이 단풍으로 물드는 이유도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그리고 식물 내부의 당 함량이 높을수록 안토시아닌 합성이 증가합니다. 카로티노이드도 충분한 빛, 따뜻한 온도에서 합성되며 질소와 칼륨 비료가 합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정리하면 과실의 착색에 영향을 주는 안토시아닌과 카로티노이드의 합성 상태는 빛, 온도, 산도, 스트레스 조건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럼 유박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유박은 질소, 인산, 칼륨, 유기물을 보증하여 토양에 양분을 공급하는 비료입니다. 여기서 질소는 식물의 엽록소를 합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뒷심이 있는 유박의 질소가 엽록소를 장기간 합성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토시아닌과 카로티노이드가 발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소는 화학비료에도 있기 때문에 유박이 과수의 착색에 영향을 준다는 이야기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과실의 착색이 잘 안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환경적인 요인이 더 클 수 있습니다. 이번 가을 날씨가 따뜻함을 넘어 추석까지 더웠죠? 가을철 날씨가 따뜻하던지 날씨가 흐려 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는 경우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뭘까요? 고질소로 되어 있는 화학비료의 사용량을 적정 시비하고 유박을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 어떤 경우에 농장 경영에 있어 과수 상태를 건강하게 만드는지 경제적인 득실을 따져봐야 합니다. 과수 착색과 제품의 관계를 엄밀히 이야기하면 질소와의 관계라는 점 이제는 잘 아시겠죠? 내년에는 질소 관련 제품을 착색기에는 줄여서 사용하시고 맛깔나는 색깔을 발현시켜보세요.